와우.
살벌했어요.
오늘은 싸이퍼 탐색전을 하는 날입니다.
뭐지 이게 또 작년처럼은 되지 않겠지? 올해는 이제 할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너네 다 죽여버릴 거야.
쉽진 않으실 겁니다.
있는 대로 열심히 할게요. 안 떨어질 거니까.
자, 이 싸이퍼 탐색전은 등급을 나누어 진행하게 되는데요.
Oh my god. 너무 벼랑 끝으로 몰아넣는.
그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?
욕하면 안 되는 거죠.
등급을 매기더라고요. 저희가 무슨 뭐 정육점도 아니고. <laughs>
싸이퍼 탐색전 지금 시작합니다.
I dreams 이제 큰 거만 whatever. 어진 세계 평화에 대해 생각할 뻔했어.
I am chosen yellow. 난 앞으로만 더 달려. 아무도 나 못 막아. We want to do my soldier in the Jehovah. 앞으로 남아.
난 무스윙스한테 경례를 받은 난 병무청에 전화해서 막 해방됐지. Yeah. 누가 누굴까요? 방송국 말에 맞춰 제를까? 내가 할 말은 없어. 안 맞춰요 제가 타임.
기분처럼 들떠서 I make it rain. My ambition as a rider.
씨잼 말이 필요 없다. 씨잼스럽다. 씨잼이지. 왕이다. 우승 후보.
감사합니다.
개간지. 서출구. 잘 안 들림. 대실망.
화도 나면서 속상하기도 하고.
랩을 잘해야죠 뭐.
탈락 위기입니다.